자, 이제 개념 삼, 사에서는 이제 제곱근의 성질을 배울 건데, 그러니까 제곱근이라는 걸 정확하게 숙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루트 삼이라는 건 뭐냐면은, 저는, 저는, 그러니까 루트 삼 저는 제곱하면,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수입니다. 라는 뜻이야. 삼이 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이 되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루트 삼은 저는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수니까. 루트 오를 제곱하면 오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루트 삼만 조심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은 이 마이너스라는 게 수학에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수 법칙을 잠깐 생각을 해보면 요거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의 제곱이지. 근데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루트 삼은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수니까 삼이 되는 거죠. 지수 법칙과 동일한 법칙을 적용당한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알 필요 없어요. 요거는 괜히 헷갈려요. 자, 그래서 이제 요런 내용들인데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루트 삼의 제곱은, 루트 삼이라는 게 저는 제곱하면 삼 되는 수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제곱을 했잖아. 그러니까 삼이 되는 거지. 근데 음수일 때만 조심하면 돼. 마이너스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가 되고 루트 오를, 루트 오를 제곱하면 루트 오는 제곱하면 오 되는 수야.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없어. <clears throat> 자, 요건데 요거는 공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잖아. 루트 십육. 루트 십육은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를 구하라는 수예요. 그러니까 사죠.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는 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칠, 칠에 사십구죠. 루트 사십구는 제곱해서 사십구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걸 구해달라는 수. 이게 플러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칠이다라는 거. 이런 거. 뭐 별건 없죠. 굉장히 <laughs> 심플하다. 그죠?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루트에서 이런 거 좀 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트 일은 일인 거고 루트 사는 이인 거고. 왜냐면 루트 사라는 게 제곱해서 사 되는 수 중에 양수를 구해달라는 소리예요. 이죠, 그게. 루트 구는 제곱해서 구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걸 구해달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삼이죠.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루트 십육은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 중에 음수인 거 구해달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루트 이십오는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걸 구해달라. 그게 오잖아요. 오 제곱하면 이십오잖아. <laughs> 요런 거. 아, 그래서 루트 육은 루트 육을 제곱하면, 그래서 이제 뭐 루트를 이게 뭔가 제곱하면 이게 루트랑 제곱이랑 사라져서 a다 이렇게 이제 그냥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루트 육의 제곱은 육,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루트 삼 제곱하면 삼 된다. 그래서 구다라는 거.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지. 그럼 루트 일은 일인 거고 루트 십육은 사인 거죠. 그래서 마사 이렇게. 별건 없죠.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루트 십오를 제곱하면 십오지. 근데 루트 이십오라는 건 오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오. 그래서 십이다.
이렇게. 뭐 어렵진 않아요. 그냥 어렵진 않다. 그래서 뭐 루트 백사십사는 제곱해서 백사십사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걸 구해달라는 소리죠. 여기 플러스니까. 그러면 십이잖아. 십이 제곱하면 백사십사잖아요. 그러니까 얘거는 이제 십이가 되고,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루트 십의 제곱은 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나누기 십이니까 십분의 십이 약분하면 오분의 육이다. 음. 그래서 이런 거고, 자, 이제 이것까지는 할만한데, 이제 여기가 진짜 대박 어려워. 여기가 어, 중삼 수학에서 거의 완전 가장 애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a 제곱의 성질이라고 해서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돼. 음, 이게 좀 어려워요. 이게 왜 어렵냐면은 일단 기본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애들이 잘 몰라. <laughs> 삼은 양수죠. 삼은 양수예요. 영보다 큰 수라는 뜻이지. 마이너스 삼은 음수죠. 근데 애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A가 있고 마이너스 A가 있어. 어, A는 양수고, 어, A 앞에 마이너스 있네. 얘는 음수다. 이거는 틀렸어요. 이거는 몰라. <laughs> 그러니까 숫자는 명확해요. 앞에 플러스가 있으면 양수인 거고 마이너스가 있으면 음수인 게 명확해요. 숫자는. 근데 문자라는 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택배 상자 같은 거예요. 택배 상자. 이 택배 상자. 그러니까 이 A라는 택배 상자 안에 이렇게 뭐 어떤 숫자 삼이 숨어 있다. 그러면 얘는 양수인 거고, 근데 이 택배 상자 안에 마이너스 삼이 숨어 있어. 그럼 음수인 거야. 근데 이 A라고만 하면은 이 택배 상자 안에 우리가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내가 택배를 받았는지, 그러니까 양수가 들어있는지 음수가 들어있는지 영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A라는 거는, 문자라는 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A 앞에 플러스니까 양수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 문자는. 문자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럼 A는 양수예요, 영이에요, 음수예요? 몰라요. 양수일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문자는. 그러니까 이 개념이 먼저 좀 있어야 돼요. 좀 어렵죠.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루트 뭐 저번 시간에 해본 건데 루트 삼의 제곱, 루트 사의 제곱, 루트 오의 제곱은 루트 삼은 루트 구고 제곱해서 구 되는 수 중에 제곱해서 구 되는 수는 삼이니까 삼이지. 루트 사의 제곱은 루트 십육이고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는 사죠. 그래서 루트 오의 제곱은 루트 이십오고 제곱해서 이십오 되는 수는 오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얘랑 얘랑 같다는 거잖아. 얘랑 얘랑 같다. 그래서 보통은 루트 a 제곱은 그냥 루트랑 제곱이랑 거의 사라진다고 봐야 돼. a라고 볼 수 있긴 한데 이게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면 이제 얘를 봐봐. 이거 좀 어려워요, 개념이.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야. 루트 마이너스 삼을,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면 루트 구죠. 루트 구는 삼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론을 봐봐. 결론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은 루트 뭐의 제곱꼴에서 이 네모가 이제 이 네모가 양수면, 양수면 얘가 그대로 나왔죠. 이 네모가 양수면 그냥 얘네들이 사라지면서 그대로 나오는데, 이 루트 뭐의 제곱꼴에서 얘가 음수면, 이렇게 음수면 이게 이렇게 사라지면서 네모가 나온 게 아닌 거지. 마이너스 삼이 나온 게 아니라 플러스 삼이 나왔지. 그러니까 부호가 반대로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의 부호가 반대가 되려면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거든. 그래서 이게 약간 공식처럼 굳어진 거야. <laughs> 좀 어렵지. 그냥 여러분 잘 이해 안 가면 그냥 외우면 돼. 그래서 수학에서는 루트 뭐의 제곱꼴에서 이거를 풀 수가 없어요. A가 양수인지 영인지. 근데 만약에 A가 누가 나보고 양수라고 했다. 그럼 그냥 A로 풀린다 이거죠. 근데 여기 누가 나보고 저 A 음수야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A로 풀린다라는 거죠. 부호를 바꿔줘야 되니까. 그냥 이런 결론에 도달한 거예요. 하다 보니까 아까 같은 원리에 의해서. 그래서 여러분은 좀 신기하지. 이게 뭔가 이해가 좀 안 가요. 그냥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렇게 암기하세요. 중삼부터 왜 어렵냐면 약간 고등학교처럼 약간 추상적인 게 좀 많이 나와요. <laughs> 좀 어려워. 그래서 이제 오늘 배울 거의 팁은 뭐냐면 이 루트 뭐의 제곱꼴에서 이 네모가 양수면, 네모가 양수면 그대로 나, 이게 제곱이랑 루트 없어지면서 이게 그대로 나오고, 네모가 음수면 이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냥 결론은 이거야. 한번 해보자. 어, 누가 나보고 루트 이에이의 제곱을 구하래. 그러면은 이게 그냥 이에이냐 우리는 마이너스 이에이냐만 신경 쓰면 돼. 제곱이랑 루트는 없어지거든. 근데 a가 양수래. 그럼 이에이도 양수죠. 그러니까 이에이가 양수면 얘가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결론은. 자, 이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마. 이, 일단 마이너스는 신경 쓰지 마. 얘만 봐봐. 루트 오에이의 제곱이에요. 그럼 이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오에이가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양수면 그냥 오에이로 나오는 거고, 이게 음수면 마이너스 오에이로 나오는 거예요. A가 양수고, A가 양수고, 그럼 오에이도 양수니까 이게 그대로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얘만 처리하면 오에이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삼 번 봐봐. 삼 번. 삼 번 좀 중요해서 떼보자. 삼 번 잘 보세요. 지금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A가 양수. 자, 그럼 봐봐. A가 양수면 마이너스 칠 에이는 이게 양수고 음수니까 음수죠. 음수. 이거 음수야, 음수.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칠 에이의 제곱에서 이제 얘네 둘이 사라지긴 하는데 이게 음수면 얘가 그냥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래서 칠 에이로 나와요.
이게 굉장히 고비예요. <laughs> 굉장히 고비. 근데 이게 더 어려워. 자, 이거 봐봐. 한번, 한번 또 볼게요. 자, 보세요. 잘 봐야 돼요. 자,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건 a가 음수라는 거야. a가 음수. 그럼 삼 에이도 a가 음수고 삼은 양수니까 둘이 곱하면 당연히 음수죠. 음수. 그러니까 루트 삼 에이의 제곱에서 얘랑 얘랑 이제 없어지긴 하는데 이게 양수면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고 이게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삼 에이가 영보다 작은 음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풀린다라는 거죠. 요 룰만 잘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그렇죠? 요렇게. 음. 이거 한번 더 볼까요? 지금 a가 음수인 상태야. a가 음수인 상태. 이거 한번 보자. 자, 보세요. A가 영보다 작다니까 a가 음수인 상태에서 이걸 풀어보래. 자, 보세요. 루트 마이너스 사 에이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루트 뭐의 제곱꼴을 지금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거야. 근데 a가 음수면, a가 음수면 마이너스 사 에이는 얘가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둘이 곱하면 양수겠죠? 양수. 이거 양수야, 양수. 이게 사라지면서 근데 이게 양수니까 그냥 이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든 간에 관심이 없어요. 이게 양수냐 음수냐만 우리가 관심이 있는 거죠. 이 마이너스 부호 자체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좀 헷갈려요. 그래서 여기는 틀리기 시작하면 다 틀리고 맞기 시작하면 다 맞고 막 이래요. <laughs> 헷갈리기 때문에 좀 고난도다. 그래서 뭐 하나씩만 더 해볼까? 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한번. 자, 이거 해보자. A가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오 에이는 음수죠. 그러니까 요게 음수네, 음수. 음수면 이 루트랑 제곱이 사라지긴 한데 이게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 에이가 된다. 이것만 계속 판단하는 거죠. A가 음수야. 영보다 작으면 음수죠. 그럼 마이너스 육 에이는 이것도 음수고 음수니까 양수죠. 이거 양수야. 그럼 루트랑 제곱 사라지면서 이게 그대로 나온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마이너스 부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양수냐 음수냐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음. 헷갈리지? <laughs> 원래 헷갈리라고 낸 거예요. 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해보자. A가 양수야. 그럼 이제 좀 빨리 해볼게요. 그럼 칠 에이도 양수니까 이거 사라지고 칠 에이. A가 양수야. 그럼 삼 에이도 양수니까 이거 사라지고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답은 십 에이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조금 뭐 이런 거, 이런 건 좀 함정인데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니까 얘는 약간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일단 바꿔줘야 돼. 이 상태에서 못해요. 그러면 A가 양수니까 이 에이도 양수야. 그럼 이거 사라지고 그대로 나와요. 지금 A가 양수니까 오 에이도 양수. 이거 사라지고 그대로 나와요. 얘도 그대로 나왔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다. 음.
근데 십팔 번 같은 경우는 A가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팔 에이는 음수네. 이건 음수죠, 음수. 그러니까 얘네가 사라지면서 얘가 음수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자, 보세요. 사 에이. 지금 A가 양수니까 사 에이는 양수지. 그러니까 이거 사라지면서 얘는 그대로 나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십이 에이다. 이거 까딱하면 다 틀려요. <laughs> 원래 그래요, 파트가. 근데 A가 양수면 그래도 좀 덜한데 A가 음수면 더 헷갈려. <laughs> 자, 보세요. A가 음수야. 그럼 삼 에이도 음수지. 왜냐면 A가 음수인데 삼을 곱하면 그래도 음수죠. 그러니까 이거 사라지면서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자, A가 음수야. 그럼 육 에이도 음수야. 그러니까 이거 사라지고 얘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거죠. 아, 이해 갔나요? 좀 헷갈리죠? 이게 헷갈리라고 일부러 이렇게 내는 거예요, 얘네들이. 한번 더 보자. A가 음수야. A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이건 양수예요. 그럼 얘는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야. 이게 그대로 나온 거야. 이게 그대로. 자, 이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얘는 지금 루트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 에이의 제곱이에요. 근데 A가 음수야. 그럼 이 에이도 음수지. 그러니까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더하면 답이 되는 거지. 음. 좀 헷갈린다. 그래서 좀 이게 한번 틀리기 시작하면은 막 엄청 틀리는 <laughs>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요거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까? 지금 어, A가 음수인 상태에서 하고 있어요. A가 음수인 상태에서 어, 요거 해볼까요? 음, 이거 아닌데? 음, 요거 해볼게요. 지금 A가 음수인 상태야. A가 음수. A가 영보다 작다. 음수인 상태. 지금 백은 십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일단은 이렇게 바꿔야 돼. 십 에이의 제곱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이십 에이의 제곱. 자, A가 음수야. A가 음수고, 그럼 십 에이는 양수네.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근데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에이는 어, 이게 제곱이 없어지죠. 근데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어, 양수가 되는 거죠. 아, 전화벨 <laughs> 울려서 양수니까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주면 돼요. 아, 그래서 오늘 이제 개념 삼, 사 배워봤네요. 이거 되게 어려운 내용이다.